상당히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서 소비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액상형 세탁세제 열두 개 제품을 시험하고 비교하였는데 여기서 최고의 가성비 세탁세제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먼저 일 회 세탁 비용이 생각보다 차이가 심했는데요. 가장 저렴한 겟업 액체세제는 사십 원이었고 가장 비싼 다우니 세탁세제는 삼백이십팔 원으로 무려 팔 점 이 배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럼 비싼 제품일수록 세탁 성능이 우수했냐? 네, 평균적으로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일 높은 별 세 개는 우수, 별 두 개는 양호, 별 한 개는 보통인데 일 회 세탁 비용이 삼백이십팔 원으로 가장 비싼 다우니 세탁세제는 의류에 묻은 기름, 혈액 등 오염 제거 성능을 보여주는 세척 성능표 다섯 가지 모든 항목에서 별 세 개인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반면 가장 저렴한 제품인 겟업 액체세제는 다섯 가지 항목에서 보통, 양호, 양호, 보통, 보통 등급을 받아 세척 성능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성능 좋은 다우니 세탁세제를 구입하면 되는 건가 생각할 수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았습니다. 바로 한국소비자원이 생각하는 가성비 우수 제품에는 다우니 세탁세제가 없었기 때문이죠. 처음 제가 말씀드린 최고의 가성비 세탁세제 두 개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먼저 첫 번째로 다우니처럼 다섯 가지 항목에서 모두 우수 등급을 받으면서 일 회 세탁 비용이 백사십삼 원으로 다우니보다 무려 약 이 점 삼 배 저렴한 제품인 커클랜드 시그니처 울트라 클린 리퀴드 런드리 디터전트입니다. 세척 성능도 모두 우수 등급이며 다우니 세탁세제와 마찬가지로 색상 변화 방지 성능과 이염 방지 성능의 변화 없음 판정을 받았고 유해물질, 용기 내구성, 생분해도 기준 모두 적합 판정을 받았으며 다우니 세탁세제에서 어려운 판정을 받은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 또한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열두 개 제품 중 유일하게 세척 성능표 다섯 가지 항목에서 모두 우수 등급을 받은 제품이 다우니 세탁세제와 커클랜드 시그니처 제품인데 모든 세척 성능도 우수하면서 가격까지 저렴해 커클랜드 시그니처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마지막 남은 가성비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커클랜드 제품보다 세척 성능이 살짝 떨어지지만 가격이 저렴해 가성비가 훌륭한 제품인데요. 바로 리큐 진한겔 일반 세탁기용입니다. 세척 성능표 다섯 가지 항목에서 우수, 우수, 양호, 우수, 우수 등급을 받아 열두 개 제품 중 세척 성능 부분에서 두 번째로 높았으며 커클랜드 제품처럼 색상 변화, 이염, 유해물질, 용기 내구성, 생분해도, 포장 재활용 용이성 모두 변함없음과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일 회 세탁 비용이 백삼 원으로 백사십삼 원인 커클랜드 제품보다 사십 원 저렴하였고 열두 개 제품 중 여섯 번째로 저렴했습니다. 세척 성능 기준 가성비를 선택한다면 커클랜드 시그니처 제품을 추천드리며 가격 기준 가성비를 선택한다면 리큐 진한겔 일반 세탁기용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영상에도 삶에 도움이 될 다양한 제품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